휠체어 럭비장에 나타난 피터팬 패밀리가 있습니다. 누나, 형님, 막둥이 다 모여서 한 팀에서 맹활약 중인 삼남매. 근육이 점점 힘을 잃어가는 병, 근위축증과 싸우고 있죠.
삼남매가 같이 뛴 게 처음이거든요.
목표는 우승이에요.
전국체전 우승을 목표로 하는 삼남매. 하지만
조금 그 정도.
새 휠체어에 적응해야 한다는 숙제는 물론 사고 후 컨디션 난조로 위기를 맞게 되는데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전국체전, 삼남매는 무사히 출전할 수 있을까요? 간만에 훈련 없는 날,
네. 구 번이에요, 구 번. 남색.
경기 모니터링하면서 운동 준비 중인 헬스보이 우철 씨. 손목에 그 고리는 뭐예요?
이걸 걸어서 운동하고 있어요. 음. 손으로 못 잡으니까. 이게 팔로는 거의 십 킬로그램까지는 들 수 있는데 이제 손으로 들면은 일 킬로그램도 못 들어요. 네, 손의 힘이 약하니까.
아, 이렇게도 운동할 수 있군요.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좀 쉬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뭔가요?
제가 근육병이잖아요. 근데 운동을 안 하고 근육이 빠지고 안 좋아지는 것보다 차라리 운동을 열심히 해서 안 좋아지고 나빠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몸은 확실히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운동할 때마다. 하, 계속 이렇게 손가락 운동하는데 <laughs> 쉽지 않네요. <laughs>
스물아홉, 서른. 지가 중간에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삼십 번. 삼십 번 하면 딱 삼십 번 세워줘야 돼.
이 정도면 얼추 삼십 번 된 것 같은데 어머님, 숫자 잘 세고 계시죠?
스물아홉. 끝!
어, 깜짝이야, 정말. 아우, 씨야, 그냥. 깜짝이야.
이렇게 훈련 없는 날도 쉬지 못하는 불꽃 남자 우철 씨처럼 편하게 못 쉬는 사람 여기 또 있죠. 면허증에 잉크도 안 마른 초보 운전자 승철 씨. 운전 익힐 겸 마실 나왔다는데요. 아, 지은 씨도 있었네. 오늘은 운전 선배로서 함께 한다는데요.
기다려, 이 사람 빼줄 거야.
그거는
더, 더 틀어도 돼.
옛말에 가족한테는 운전 배우는 거 아니라고 했거든요. 오늘 괜찮을까요?
너도 깜빡이 켜. 깜빡이 켜기 어려워서 안 켜는 거야?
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
어? 방금 켜야 돼. 이번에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어, 화내려 했는데 승철이 쳐다보니까 땀이 이렇게. <laughs> 그래서 화도 못 내고 그래, 가보자. <laughs> 더?
운전 선배이기 전에 누나니까 무심한 듯 챙겨주는 지은 씨. 긴장 가득한 동생의 도전을 꼭 응원해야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지내다 보니까 장애인은 정말 차가 필요해요. 이동수단이 꼭 필요하고 승철이는 더군다나 더 제한적이어가지고 지금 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 전. 네. 주차하게?
사실 초보 운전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주차거든요. 운전하면 평소 성격 나온다더니 지켜보는 사람은 답답하고 운전대 잡은 사람은 느긋한 상황. 그래도 큰 소리 한 번 없이 이 개월 차 운전 선배님과의 연수를 이렇게 무사히 마쳤습니다.
어.
음, 그런데 갑자기 뭐 하는 거예요?
운전 처음 했으니까 엄마한테 기념샷 보내주려고.
사실 이 순간이 승철 씨에겐 용감한 도전이라는데요. 이렇게 운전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다 만약에 늙게 되면 어떡하지? 네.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나중에 혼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누나도 시집을 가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좀 일도 잡고 하면서 나중에 우철이가 혹시나 종목을 또 바꾸게 되면 이제 제가 케어를 하려고 아마 제가 다 데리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이렇게 승철 씨가 틈틈이 미래를 준비 중인 사이,
제가 이번에 이제 신규 강사가 됐는데 장애인 인식 개선이라고 비장애인 애들 학교나 유치원 가서 강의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야, 지은 씨 진짜 부지런하네. 이미 체험 강사로 활동 중이지만 강연하는 강사를 꿈꾸게 된 결정적인 순간이 있다는데요.
지들끼리 럭비 하다가 패스를 했는데 그 친구가 공을 못 잡았어요. 이 장애인 새끼야! 이러는 거예요. 그런 말에 있어서 상처받는 게 아니라 그런 자기들이 막 불평, 불만 그런 상황이 오면 왜 장애인이라는 단어를 쓰는지에 대한 그런 게 좀 있었죠. 아이들은 자라면서 배우잖아요. 제 뭐 장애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이런 거는 얼마든지 알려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꿈을 향한 중요한 일정이 하나 있답니다.
그 강사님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평가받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의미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게. 오빠 내일 발표해요? 아, 너무 좋겠다. 지금 발표 자료 만드는데. 아, 진짜.
아, 우리 초보 박 강사님 이거 이대로 괜찮겠습니까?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실전 투입을 앞둔 장애인 초보 강사들이 그 강연 내용을 심사받는 현장이죠. 강사를 꿈꾸는 피터팬들이 한데 모인 오늘, 어? 이런 모습 처음인데 지은 씨도 긴장 많이 했나 봐요. 왜냐? 바로 카리스마 넘치는 세 명의 심사위원들 때문이라는데요.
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거기서 나온 결과가 아, 분노구나.
이 게임을 통해서 제가 단지 재미만 얻은 것뿐만 아니라 이제 같이 비장애인과 같이 어울려서 게임을 하면서 친구들 또는 비장애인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다는 그런 공감대 형성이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손을 전혀 못 쓰는 장애인들도 그 슈팅, 총 쏘는 게임 하는 이런 사례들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폭풍 리액션을 끌어낸 강사에겐 높은 점수를 주는 그야말로 언행일치의 심사위원들이죠.
되게 좋네요. 굉장히 발음도 정확하고 굉장히 그 전달력도 좋고 표정도 좋고 어, 그리고 본인이 실질적으로 겪었던 사례를 발표하니까 굉장히 몰입감도 좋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 순서.
다음지.
지은이 맞지? 피부는 어디 갔어?
아, 순서가 참 줄을 잘못 썼네. 괜찮아요. 더 잘하면 되죠 뭐.
박지은 강사님.
시작부터 마이크가 말썽이네요. 잠시 세팅 좀 들어가던 바로 그때 초보 강사를 향한 중요한 관문 앞에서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자자 집중하고 시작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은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평등이라는 주제를 정했는데
일단 시작은 느낌 괜찮고요.
제가 지금 어, 스물여덟 살 이렇게 사는 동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닌 지는 오 년도 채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계단을 올라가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친구를 만나러 서울역인가에 갔는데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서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근데 당신은 젊은데 왜 엘리베이터를 타냐요? 아, 저 장애인이라고, 걸어다니는 장애인이라고. 무슨 그런 장애인이 있니요. 상태에 따라 다 다르다. 저는 복지카드를 달래요.
그래서 복지카드요? 라고 했더니 네, 주세요. 그것도 육십 대 된 남성 노인분이었어요. 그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알겠다고 보여드리겠다고 보여드렸더니 보셨는데 어떤 말 하실 거예요? 라고 제가 딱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말하는 건 좀 조심해 주세요 라고 그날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기분이 되게 안 좋았던 일이 있었고, 어, 이거는 제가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이 내용이 평등에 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제 나름대로 나름대로 이제 운동 겸 필라테스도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 필라테스를 배우러 딱 갔을 때 그분이 그랬어요.
애매해진 분위기를 느꼈는지 다시 비장의 카드를 꺼내 보는데,
한 번 제가 참여 수업으로 했었는데 다른 그룹 사람들에게 피해가 될까봐 안 내겠다는 거예요. 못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다른 회원분들한테 피해를 안 줄 수 있다. 근데 안 된대요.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진짜 아쉬운 마음, 그리고 화가 나는 마음, 섭섭한 마음, 왜 장애인이라고 왜 하고 싶은 것도 못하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회원권을 취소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너무 하고 싶은데도 못하게 하고, 새로 지어진 필라테스 그 학원을 연락을 해서 말씀드렸어요. 저는 장애가 이런 이런 상태고 손에 힘이 없고 다리 힘이 없고, 하지만 어, 몸통이나 뭐 하여튼 알려주시는 부분은 잘 따라할 수 있다 해서 거기서 이제 일단 와보라고 해서 지금까지 운동을 계속 배우고 이런 칭찬을 들었어요.
아, 몸통이라뇨. 자유분방한 단어 선택에 심사위원들의 리액션도 참 자유분방해지는 상황. 게다가
이렇게 정말 경추나 흉추분들 실질적으로 휠체어를 어떻게 타는지도 잘 몰랐고 관심도 많이 없었는데,
우리 박 강사 많이 당황했나 봐요. 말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꼬이기 시작하는데
비장애인들이 어우러져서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정말 감명 깊게 봐서 이렇게 책상에 제가 앉아서 더러워졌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건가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속은 너무 불안하죠. 시간은 가고 있고 내가 준비해온 건 말해야 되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어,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유튜브에서 제가 어제 찾아서 넣었는데요.
이미 바닥을 친 박 강사의 자신감. 음, 비장의 카드도 도로 넣어야 할 것 같은데. 준비한 건 다 보여준 상황. 자, 긴장 풀고 마무리라도 잘해봅시다.
어, 마지막으로 평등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전 여기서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짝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더 엄해진 분위기.
그래도 최선을 다했던 지은 씨, 어떤 평가를 듣게 될까요?
박지은 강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주제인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타이틀하고 그 내용하고가 되게 헷갈려요. 평등 속의 차별? 뭐 이해는 할 것 같은데 예를 든 게 평등 속의 차별은 아닌 것 같거든요. 차라리 평등 속의 차별보다는 뭐 생활 속의 오해, 뭐 오해 대처법, 내용하고 타이틀이 좀 매칭이 안 되니까 보는 내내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그 지하철에서 노인 자리에 앉았을 때 얘기했을 때 이것도 이 관객들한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좀 대처하겠, 대처했을까요?
예상대로 혹평이 이어지는데, 하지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도 있죠.
라고 이렇게 좀 화두를 던져서 분위기를 좀 같이 공감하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단어 중에 경추, 흉추라고 하는데 경수, 흉수가 맞거든요. 예, 이것도 좀 정확한 단어를 써주면 좋겠고, 예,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뭔가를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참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지은 씨?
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다시 한번 느꼈어요. 쉽지 않아요. 물론 처음에는 되게 시행착오가 되게 많았어요. 일단 다들 잘하는데 저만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계속 배우고 혼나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냥 저를 믿는 것 같아요.
자신을 믿어야 하는 또 다른 순간, 전국체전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남매가 함께 출전하는 첫 대회를 앞두고 마지막 훈련이 진행 중인데 박남매의 명예를 걸고 전투력을 더 끌어올려 봐야죠. 훈련을 쉬는 동안에도 쉴 틈 없었던 지은 씨. 그래서 그런가요? 음, 우리 감독님 조만간 한 소리 할 분위기인데.
이게 근데 패스 미스 왜 이렇게 많아? 일주일 쉬었다고 티내는겨?
전국체전 데뷔 무대를 앞둔 승철 씨도 실전처럼 훈련 중인데 어째 술술 풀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수비 수비. 짱 짱.
자타공인 수비 전문가인 승철 씨, 많이 긴장해 있는 것 같은데. 게다가
앞으로, 축, 축이 앞으로 있어요.
새 휠체어에 여전히 적응 중인 우철 씨까지 이렇게 각자 고전 중이지만
아, 캐스터 때문에?
삼남매의 전력이 더해진 인천팀은 이번 전국체전의 강력한 우승 후보라는데요. 그래서 말입니다. 박남매의 관전 포인트 준비해봤죠.
근데 누나의 장점은 그거예요. 수비형을 타고 턴을 하면서 상대방 선수를 쫓아다니는 거? 그 상대방 선수들이 되게 힘들어요. 네.
승철이 여기 이두가 없거든요. 수비 저렇게 갈고리로 공격형 저렇게 수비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국내에서는 최정상급 선수라서 잘 하는데 지금 휠체어를 최근에 바꾼 좀 힘든 상황인데 계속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럼 이제 전국체전을 향해 가볼까요? 드디어 다가온 체전날. 전국에서 온 열두 개 지역팀이 우승을 놓고 벌이는 피땀 눈물 나는 레이스. 오늘만 보고 일 년이라는 시간을 달려온 삼남매죠.
열심히 해서 꼭 이기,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하죠.
꼭 일 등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전국체전에서 그냥 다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목표로.
그 목표를 향한 길목에서 이상한 기운이 감지됩니다.
네, 오늘 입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이 뜯어져 있네요. 느낌이 안 좋은데.
바로 그때! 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하던 지은 씨는 결국 부상까지 입게 되는데
이제 괜찮냐? 허리? 아프지? 아프면 빼줄게.
제 속, 속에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약해 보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불꽃 투혼 보여주는 또 다른 선수가 있었으니 휠체어 적응 걱정은 괜히 했나 봐요. 우철 씨의 맹활약이 이어지던 바로 그때
좀 놀랬어요. 그냥 그대로 넘어가더라고요.
럭비 계속 하면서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우여곡절, 첩첩산중, 산전수전까지 꼭꼭 눌러담은 삼남매의 전국체전 도전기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